당산나무에 새 그네가 매달렸습니다.
와, 그네가 튼튼해졌네요.
<laughs> 아, 연휴 때 막내딸이 내려오거든. 우리 딸이 어렸을 때부터 그네 타기를 좋아했어.
음, 내가 만들어 달라고 했으면 십 년은 걸렸을걸. 치.
<laughs> 아, 시방 질투하는겨? <laughs>
영감 보고 싶다고 오는 것도 아닌데 뭐 저리 좋다는 건지. 하! 치.
아이, 저
금슬 좋은 부부는 그렇게 투닥거리며 딸을 기다렸습니다.
질투할 걸 질투해야지.
마침내 기다리던 반가운 손님이 왔습니다.
저 왔어요.
아이고, 우리 아가 왔네. <laughs>
아, 아빠 저 피곤해요. 좀 쉴게요.
목소리에서 묻어난 도시 생활의 고됨이 벽이 되어 그들 사이를 막아섰습니다.
아, 피곤해.
현지야, 아빠랑 저기 당산나무 좀 가볼게요. 어? <laughs>
아, 나중에요.
이, 아이, 아버지한테 좀 살갑게 굴면 안 돼? 응? 내려와서는 그냥 방구석에만 처박혀 있고 뭐 하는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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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둬. 왜 그래?
아, 아유, 잔소리. 아, 집에서도 쉬질 못하게 해. 아, 참. 알았어. 나가요.
어? 어, 아이, 아이, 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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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말 본세하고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
나가. 좀 쉬려고 내려온 건데 이게 뭐냐고. 아, 어머.
오르락 내리락 그네를 타자 어린 시절 종종 업히던 아버지의 등이 떠올랐습니다.
<laughs>
아빠, 더 세게 밀어줘.
자,
어린 시절 아버지의 등은 그 어떤 서러운 일도 잊게 만들던 마법의 요람이었습니다.
걸을 때마다 이렇게 흔들렸는데. 음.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에 뵙네요.
아하, 예. 아, 아버님이 열심히 매놓은 보람이 있네요.
네?
그네 타는 걸 좋아한다며 아버지께서 직접 새끼줄 꼬아 새로 매놓으셨어요. <laughs>
뭐라고요?
딸은 요람 같은 이 그네가 바로 아버지의 품이었음을 느꼈습니다.
아, 이걸 아빠가 했단 말이야?
곧 딸이 걱정되었던 어르신들이 쭈뼛쭈뼛 다가왔습니다.
밥 됐, 다 됐다.
음. 죄송해요, 아빠.
아이, 아이, 됐다, 됐어.
아빠!
밥이나 먹자.
알면 됐어.
<laughs>
든든한 나무에 매달린 새 그네가 바람에 간질간질 웃으며 흔들렸습니다.
아, 참. 음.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어찌된 일인지 집배원이 아직 우체국을 떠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엥? 아, 그거 무슨 일이야?
자전거가 고장났어요. 배달할 것도 많은데 말이에요.
그럼 오늘은 오토바이 타고 가. 아, 솔직히 요새 자네처럼 자전거 타고 다니는 집배원이 어디 있나?
음.
오토바이를 타니 확실히 빠르긴 빠릅니다.
아이, 집배원 양반이 뭔 일이요?
아, 그러게. 오토바이를 다 타고?
아, 뭐야? 자네 다시 자전거 타고 가려고?
아, 예.
한번 맞들이면 오토바이 계속 탈 줄 알았더니.
<laughs> 전 역시 오토바이보단 자전거가 낫더라고요.
어, 아니, 힘들게 왜?
<laughs> 그러게요. 다녀오겠습니다.
암튼 천연기념물이라니까. 뭐 기름값 안 나가고 환경도 좋아지니 우리야 좋지만.
맞습니다. 자전거를 타니 시간도 힘도 몇 곱절이 듭니다. 하지만 어제 집배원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오토바이를 타니 확실히 빠르긴 빠르지만 오토바이 엔진 소리에 묻혀 많은 소리들을 들을 수 없다는 것을요.
미처 녹지 않은 얼음 사이로 간지럽게 흐르는 시냇물 소리. 겨울잠에서 갓 깨어난 개구리의 개구진 울음소리. 봄 햇살 배불리 먹고 꽃망울 터지는 소리. 그리고 아이들의 반짝이는 웃음소리. 이 즐거운 소리들 때문에 집배원은 다시 자전거를 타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린 시절 아버지의 자전거를 타고 시골길을 누비던 추억은
자, 간다.
작은 덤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
가나인 엄마와 한국인 아빠 사이에서 태어난 혜영이.
야, 가나! 어? 야, 가나! 같이 가라! 어, 아, 아, 아. 나 놀리더니 벌 받았네. 치, 뭐? 이거나 붙이셔.
혜영이는 자신을 놀리던 아이들과도 곧잘 친구가 될 정도로 밝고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 그렇지만 친구들의 장난이 가끔은 상처가 될 때도 있습니다.
야, 네 머리에 이 연필 꽂아보면 안 돼? 아, 네 머리 놔두고 왜 내 머리에 그래? 아, 넌 티비도 안 봤냐? 이건 뽀글 머리에만 되는 거라고. 아, 어서. 어.
장난이 심한 친구가 기어코 혜영이의 머리카락 사이에 펜을 꽂아 넣었을 때
동남아, 이거 봐!
어? 혜영이가 좋아하던 남자아이가 그 모습을 보고 말았습니다. 예쁜 모습만 보여도 모자랄 판에 놀림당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어찌나 속상한지 혜영이는 그날만큼은 자신의 외모가 싫어졌습니다. 그날 오후 하굣길이었습니다.
혜영아!
어? 어? 동생이야? 응. 안녕, 내 이름은 이혜영이야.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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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동남이의 동생이 혜영이의 손길을 피해 숨자 혜영이의 속상함이 더욱 커졌습니다.
음.
어, 아, 그랬구나.
내가 달라서 그런 걸까요?
어.
동네 집배원 아저씨는 혜영이가 자신을 탓하게 될까봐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 동생한테 직접 물어보는 건 어떨까?
직접이요?
음.
집배원은 혜영이의 생각과는 다른 이유가 분명 있을 거라 확신했고, 혜영이는 집배원의 말에 용기를 내어 다시금 친구들 앞에 섰습니다.
아, 자, 음, 아,
어, 동호야, 악수해야지. 누나가 손 내밀잖아.
아, 안 되는데. 혹시 내가 싫어서 그러니? 아,
내민 손이 머쓱해질 무렵 혜영이는 뜻밖의 얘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아니야. 내가 악수했다가 예쁜 누나가 녹으면 어떡해? 어?
어린 동호는 혜영이의 검은 피부가 달콤한 초콜릿이라 믿었던 것입니다.
<laughs> 걱정하지 마. 자.
걱정하지 말라는 혜영이의 말에 동호는 혜영이의 손을 잡고 확인을 하더니
어? 정말 달콤할 줄 알았는데 짜! 내 손이랑 똑같은 맛이야.
뭐야?
<laughs>
혜영이가 자신과 똑같다며 활짝 웃었습니다.
할머니, 이거 어떻게 읽어?
에이, 뭔디?
이거.
에이, 이, 이게 뭐다냐? 응?
뭐긴! 보면 몰라? 영어잖아.
아이고, 인석아, 할미가 꼬부랑 말을 어떻게 알아? 응?
아유, 할머니는 왜 영어를 몰라?
배운 적이 없으니 모르지.
그럼 이건 뭐야?
올해 초등학교 이 학년인 윤찬이는 서울에서 작은 공장을 하는 부모님과 떨어져 할머니와 삽니다.
아이고, 이건 또 뭐, 뭐, 뭐야?
열 개씩 세 묶음에서 여덟 묶음이 되려면 열 개씩 몇 묶음이 더 있어야 돼?
에이, 아이, 그건 또 뭔 소리야? 응?
아우, 진짜!
응?
할머니는 영어도 모르고 수학도 모르고!
무슨 일이세요?
어? 아이, 아이고, 집배원 양반. 아이, 우리 손주 공부 좀 봐줘. 아유, 난 당최 뭔 소린지 못 알아듣겠네, 그냥. 응?
난감해진 할머니에게 구원군이 나타났습니다.
아, 이건 말이지. 자, 봐봐.
먹히고 입히는 건 어찌 해보겠지만 배운 게 없어 공부를 봐주지 못하는 게 걱정이라는 할머니.
내가 뭘 알아야지.
그땐 다들 워낙 힘드셨잖아요.
집배원의 위로에 어린 시절 부르던 노래 하나를 들려주었습니다.
하긴 오죽하면 이런 노래가 다 있었을까? 응? 아버지 나도 학교 보내주세요. 저 건너 아이들을 바라보세요. 검정 치마 흰 저고리 책보를 메고 학교에 가는 것이 나는 부러워. 나도 어머니가 살아계시면 매일 아침 머리 곱게 빗겨주고 학교 가라 학교 가라 그러실 텐데 우리 어머니는 천당 같대요. 에휴.
그리고 다음 날.
뭐하니?
쓴박이랑 고들빼기 보고 있었어요.
어? 다 똑같은 애들 아니야?
아니에요. 꽃술이 까만 얘는 쓴박이고 노란 얘는 고들빼기예요. 잎이랑 꽃 모양도 조금씩 달라요.
이야, 윤찬이는 그걸 어떻게 다 알아?
아저씨는 몰라요? 난 할머니가 가르쳐 주셨는데.
그래? 윤찬이 할머니는 대단하시구나.
어?
그뿐 아니라 겨울에 아저씨가 발에 동상이 걸렸는데 할머니가 양말에 콩을 넣고 자라고 하셔서 그렇게 했더니 정말 좋아졌어.
우와, 정말요?
그래, 너희 할머니는 정말 아는 게 많으시단다.
그리고 집배원은 학교에 가고 싶어도 갈 수 없었던 할머니의 어린 시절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러니 윤찬이가 열심히 공부해서 할머니께 영어도 가르쳐드리고 수학도 가르쳐드리렴.
우와.
아마도 오늘 한 이야기를 아홉 살 윤찬이가 모두 이해하진 못하겠죠. 하지만 언젠간 조금씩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할머니!
왜?
할머니, 나 배고파.
아이, 그래? 아이고, 조금만 기다려. 고구마 징게.
응, 응.
<laughs> 아이고, 목 맥힌다. 아이고, 천천히 먹어.
<laughs> 할머니 고구마 짱이야.
아이고, 그래요?